아버지가 내일 아침 출국하신다고요. 그런데도 먼저 날 만나러 올 생각이 없대요?
주군이 오기를 기다리고는 계신답니다.
목걸이 행방에 대해서 변명하러 오지 않는 건 정말 아버지가 빼돌려서 가지고 있기 때문일까요?
어쩌면 뭔가를 감춰서 아들을 보호하고 싶으신 마음일 수도 있겠죠. 저 강 팀장이 아버님께 태공실 씨에 대해서 얘기했답니다. 주군이 황당한 얘기에 휘둘려가지고 속고 있는 건 아닌지 신경 쓰신답니다. 주군이 가서 말씀드리지 않으면 강 팀장 통해서 태양을 부르실지도 모르겠어요.
자이언트몰 사장 왜 또 온 거지? 차량 진입로 문제는 다시 협상해주지 않기로 했는데.
꽃다발 들고 오는 걸 보니까 주군을 찾아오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태양의 따뜻한 마음을 한번 느끼면 계속 찾게 돼 있죠. 자이언트몰 사장님 들고 오는 꽃다발 참 크네요.
참 할 일도 없네. 배달시키면 될걸.
직접 주면 더 기뻐하죠. 그리고 확실하게 전달되는지 눈으로 확인도 되고요.
전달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실히 해줘. 가져갔으면 뚜껑 좀 뺑 돌려주세요. 전달됐네. 그럼 됐어. 좋아했나? 별로였나 보네. 그렇게 좋아했어? 직접 줬으면 좋아하는 거 봤을 텐데. 난 그런 거 안 하기로 했어. 안 해.
태양은 저희 사장님께 아주 특별한 분입니다.
태양이 꼭 이 킹덤에 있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?
예, 저희 주군의 태양이니까요. 감사의 마음은 제가 간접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
아쉽네요. 아, 주중원 사장님께 전해주십시오. 망원경 저도 있다고요.
이것 좀 드시면서 해. 네. 홍보팀의 김 대리님이랑 박 차장님이랑 아, 그래서 싸웠구나. 제가 오해 풀어드리면 되는 거죠? 네. 네? 주차장 김씨 아저씨가 잃어버린 물건이 어디? 주차장. 아, 그 쇼핑카트 뒤에요? 알겠어요. 네, 제가 찾아드릴게요. 가서. <laughs> 네. 그리고 자꾸, 진짜 깜짝 놀라게 이렇게 가까이 들이대지 마세요. 이러시면 진짜 상담 안 해드리고 사장님 불러올 거예요. 만지면 어떻게 되는지 다 알고 계시죠?
태공실 씨 요즘엔 사장실에 자주 안 갔습니다.
그건 다행이네. 쇼핑 왔나 봐요?
네. 사모님도요?
우리 조카가 여기 사장이고 내 남편이 부사장이에요.
아, 그러시구나.
결혼 안 했죠?
네. 일만 하고 살아서요.
그렇구나.